혹시 여러분은 고시원이라는 곳을 아시나요? 좁은 방 하나에 작은 책상과 침대가 전부인 그곳에서 초등학교 일 학년 여자아이와 아빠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아버지와 어린 딸이 세상의 가장 밑바닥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 작은 손길들이 모여 기적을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오 년 겨울, 서울의 한 고시원. 복도를 걷다 보면 각 방문마다 작은 번호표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중 삼백이 호실 문 앞에서 작은 분홍색 운동화 한 켤레가 놓여 있었어요. 너무나 작은 운동화였죠. 이곳은 본래 시험을 준비하는 청년들이나 홀로 사는 어른들이 머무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에는 서른여섯 살 민석 씨와 일곱 살 딸 은채가 살고 있었어요. 방 크기는 겨우 삼 평, 침대 하나와 작은 책상, 그리고 옷을 걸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전부였습니다. 창문도 제대로 없었죠. 환기구로 들어오는 공기가 유일한 바깥 세상과의 연결고리였어요. 민석 씨는 타일 미장공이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면 집을 나서 건설 현장으로 향했어요. 무릎을 꿇고 하루 종일 타일을 붙이는 일은 고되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어요. 딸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 아버지와 딸은 어쩌다 이곳에서 살게 된 걸까요? 시간을 조금 되돌려 보겠습니다. 이천십 년 민석 씨는 탈북자 여성과 결혼했습니다. 아내도 남한 땅에 정착하려 애썼고 민석 씨는 성실하게 일했어요. 그렇게 태어난 딸이 은채였습니다. 딸이 태어나자 민석 씨의 세상은 달라졌어요. 퇴근하면 집으로 달려가 아내와 딸을 보는 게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친구들이 술 한잔 하자고 불러도 정중히 거절했죠. 미안해, 나 집에 가봐야 해. 애가 기다려.
하지만 은채가 다섯 살 되던 해부터 조금씩 이상한 일들이 생겼어요. 아내가 같은 탈북자 언니들과 자주 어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고향 친구들을 만나는 거라 생각해 민석 씨도 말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점점 귀가 시간이 늦어졌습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부터는 유흥업소를 출입하기 시작했어요. 당신은 돈도 별로 못 버는 주제에. 아내의 말은 점점 차갑고 날카로워졌습니다. 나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친구들은 다 좋은 데서 일하고 돈 잘 버는데. 민석 씨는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현장에 나갔어요. 하지만 아내의 마음은 이미 떠나버린 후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아내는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집을 나갔습니다. 나 못 살겠어. 혼자 살래. 그게 마지막 말이었어요. 민석 씨는 딸을 안고 무너졌습니다.
은채야, 미안해. 아빠가 미안해. 여섯 살 은채는 고개를 가로저었어요. 괜찮아, 아빠. 나 안 울어. 하지만 아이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고여 있었습니다.
그 뒤로 민석 씨는 홀로 딸을 키워야 했어요. 아파트 월세를 내기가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혼자 버는 돈으로는 생활비와 월세를 감당할 수 없었죠. 결국 그해 가을, 민석 씨는 고시원으로 이사했습니다. 보증금도 없고 월세도 저렴한 곳이었어요. 은채야, 여기서 조금만 참자. 아빠가 곧 돈 모아서 좋은 집으로 이사갈게. 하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타일 일은 날씨가 추워지면 일감이 줄었어요. 겨울이 되자 일주일에 이틀, 사흘밖에 일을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받는 일당도 들쭉날쭉했죠. 고시원 월세 삼십오만 원을 내고 나면 남는 돈이 거의 없었어요. 은채는 그해 삼월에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새 가방, 새 신발을 신고 학교에 갔지만 은채는 작년에 누나가 쓰던 걸 물려받았어요. 하지만 은채는 한 번도 아빠에게 사달라고 조르지 않았습니다. 아빠, 나 이거 너무 예뻐. 고마워. 그 한마디에 민석 씨는 눈물이 났어요. 아이는 아빠가 힘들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민석 씨는 전화를 받았어요. 병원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환자 보호자분이시지요? 치료비가 밀려 있는데 이번 주까지는 꼭 입금해 주셔야 합니다. 은채가 감기에 걸려 병원에 다녀온 지 한 달이 지났는데 치료비를 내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꼭 입금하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민석 씨는 주머니를 뒤졌습니다. 남은 돈은 겨우 팔만 원. 다음 주에 일당이 들어와야 치료비를 낼 수 있었어요. 민석 씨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은채한테 어떻게 이러고 살라고 하지?
그때였습니다. 아빠? 은채가 책상에 앉아 숙제를 하다 말고 아빠를 봤어요. 왜 그래? 어디 아파? 민석 씨는 황급히 웃음을 지었습니다. 아니야, 아빠 안 아파. 은채 숙제하고 있구나. 응, 다 했어. 아빠, 오늘 급식 맛있었어. 아이는 환하게 웃었어요. 그 순간 민석 씨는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아이는 학교에서 급식을 먹는 게 유일한 제대로 된 식사였으니까요. 집에 오면 라면이나 김밥으로 저녁을 때우는 날이 대부분이었죠. 그날 밤 은채가 잠든 뒤 민석 씨는 창문도 없는 방 안에서 혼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좀 더 능력이 있었다면, 내가 돈을 더 잘 벌었다면.
하지만 아무리 자책해봐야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민석 씨는 은채를 학교에 데려다주고 동주민센터로 향했습니다. 더 이상은 혼자 버틸 수 없었어요. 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떨리는 목소리로 민석 씨는 자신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아내가 가출했고 지금 딸과 고시원에서 살고 있다고요. 동주민센터의 강준희 주무관은 민석 씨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었습니다. 얼마나 힘드셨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도와드릴 방법을 찾아볼게요. 강 주무관은 곧바로 움직였습니다. 우선 민석 씨 부녀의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고 필요한 지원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며칠 후 강 주무관은 민석 씨를 다시 불렀습니다. 일단 긴급 생계비 지원을 신청했고요. 은채양을 위한 심리상담도 연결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민석 씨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하지만 강주무관이 가장 걱정한 건 주거 문제였습니다. 일곱 살 아이가 고시원에서 산다는 게 말이 되나요? 아이에게는 안정적인 집이 필요했어요. 강주무관은 지역의 부동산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부동산 사장님을 만났어요. 사장님, 제가 부탁이 있어서 왔습니다. 부동산의 김 사장은 매년 동주민센터에 이웃돕기 성금을 기부하는 분이었어요. 강주무관은 민석 씨 가족의 사연을 이야기했습니다. 김 사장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가 관리하는 건물 중에 괜찮은 곳이 하나 있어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인데. 오백만 원이요? 강주무관의 얼굴이 어두워졌어요. 그 금액을 마련하기가 쉽지 않았으니까요. 일단 그 집을 한번 보러 가보시죠. 제가 집주인한테 사정 이야기 해볼게요.
김 사장이 안내한 집은 새로 지은 다세대 주택 이 층이었습니다. 방은 하나뿐이었지만 깨끗하고 햇빛도 잘 들었어요. 무엇보다 은채가 다니는 학교와 가까웠죠. 주변에 씨씨티비도 잘 설치되어 있어 안전했습니다. 이 집이라면, 강주무관은 확신했어요. 이 집이라면 아이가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을 거라고요. 강주무관은 지역의 여러 기관에 연락을 돌렸습니다. 구청 복지과, 사회복지협의회, 지역아동센터. 작은 아이 하나가 아빠와 고시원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아이에게 안정적인 집을 마련해주고 싶어요. 강주무관의 간곡한 부탁에 여러 기관이 응답했습니다. 저희가 이백만 원 지원하겠습니다. 저희도 백오십만 원 보탤게요. 나머지는 저희 기관에서 부담하겠습니다.
일주일 만에 보증금 오백만 원이 모였어요. 강주무관은 민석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석 씨, 좋은 소식 있어요. 집을 구했어요. 네? 집을요? 민석 씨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물었습니다. 그런데 보증금이? 보증금은 걱정 마세요. 여러 기관에서 도와주시기로 했어요. 전화기 너머로 민석 씨가 울먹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삿날 민석 씨와 은채는 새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고시원에서 나온 짐은 손에 들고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적었어요. 하지만 두 사람의 표정은 밝았습니다. 아빠, 여기 방 진짜 커! 은채가 방 안을 이리저리 뛰어다녔어요. 조심해, 은채야, 넘어지겠다. 민석 씨는 웃으며 딸을 바라봤습니다. 오랜만에 아이가 웃는 모습을 본 것 같았어요. 아빠, 여기 창문도 있어. 밖에 하늘이 보여. 그래요. 창문이 있었습니다. 햇빛이 쏟아져 들어오는 커다란 창문이요. 민석 씨는 딸의 뒷모습을 보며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이제야 아이에게 제대로 된 집 하나를 마련해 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도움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지역아동센터에서는 은채에게 방과 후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아빠가 일하는 동안 아이를 돌봐주고 숙제도 도와주고 간식도 챙겨줬어요. 사회복지협의회에서는 은채를 위한 심리상담을 연결해줬습니다. 엄마의 부재로 상처받은 아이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기 위해서였죠. 동네 슈퍼 아주머니는 가끔 은채에게 과자를 주셨어요. 우리 은채, 학교 잘 다녀왔니? 아파트 경비 아저씨도 은채를 볼 때마다 손을 흔들어 주셨습니다. 은채야, 조심히 다녀와. 작은 손길들이 모여 은채를 돌봤어요. 마을 전체가 은채의 부모가 되어준 것 같았습니다. 몇 달이 지났습니다. 민석 씨는 여전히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환하게 웃는 딸이 있었으니까요. 아빠, 오늘 선생님이 칭찬했어. 그래? 우리 은채 대단한데? 아빠, 나 오늘 급식에서 반찬 다 먹었어. 잘했어, 은채야. 저녁을 먹고 나면 민석 씨는 은채의 숙제를 봐줬어요. 비록 아빠는 공부를 많이 하지 못했지만 딸과 함께 앉아 숙제를 보는 시간이 행복했습니다. 아빠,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 음, 아빠도 잘 모르겠는데 내일 선생님한테 여쭤보자. 응, 알았어. 은채는 아빠를 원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아빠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애쓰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해 여름 지역아동센터에서 여름 캠프를 갔어요. 은채도 친구들과 함께 캠프에 참가했습니다. 이틀 동안 바다에 가서 놀고 친구들과 텐트에서 자고 캠프파이어도 했어요.
은채에게는 생애 첫 여행이었습니다. 캠프에서 돌아온 은채는 신이 나서 아빠에게 이야기했어요. 아빠, 바다가 진짜 넓어. 그리고 모래도 부드러워. 그래? 재밌었니? 응, 너무너무 재밌었어. 선생님들도 착하고 친구들이랑 놀았어. 민석 씨는 딸의 밝은 모습을 보며 가슴이 벅찼습니다. 이제 은채는 웃을 수 있게 되었어요. 시간이 더 흘러 겨울이 왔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어요. 은채는 아빠에게 작은 부탁을 했습니다. 아빠, 나 크리스마스에 케이크 먹고 싶어. 민석 씨는 미소를 지었어요. 그래, 은채야. 아빠가 사줄게. 크리스마스 날 민석 씨는 작은 케이크 하나를 사서 집에 왔습니다. 은채는 케이크를 보고 환호성을 질렀어요. 와, 케이크다! 두 사람은 작은 식탁에 앉아 케이크에 초를 켰습니다. 은채야, 소원 빌어. 은채는 눈을 감고 소원을 빌었어요. 그리고 초를 후 불었습니다. 무슨 소원 빌었어? 민석 씨가 웃으며 물었어요. 비밀이야. 말하면 안 이루어진대. 은채가 장난스럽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민석 씨는 알고 있었어요. 아이가 무슨 소원을 빌었을지. 아마도 우리 가족이 계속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는 소원이겠지. 민석 씨도 마음속으로 소원을 빌었습니다. 은채야, 아빠가 꼭 너를 잘 키울게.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게 해줄게.
그로부터 몇 달 후, 강준희 주무관은 민석 씨 부녀의 이야기를 보건복지부의 수기 공모전에 제출했습니다. 사회보장급여 이용 체험 수기 공모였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 글은 대상을 받았습니다. 제목은 이랬어요. 아픔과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 그것은 사랑입니다. 강주무관은 민석 씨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민석 씨, 좋은 소식이에요. 수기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았어요. 정말요? 그런데 그게 뭐예요? 저희가 민석 씨 가족의 이야기를 글로 썼거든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거예요. 민석 씨는 잠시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 조용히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해야 하는데. 아니에요. 민석 씨가 은채를 위해 포기하지 않은 게 대단한 거예요. 전화를 끄는 민석 씨는 은채를 안았습니다. 은채야, 우리 잘하고 있는 거야. 응? 아빠, 무슨 말이야? 아니야. 아빠가 그냥 은채한테 고맙다는 말 하고 싶어서. 나도 아빠 고마워. 사랑해, 아빠. 은채가 아빠의 목을 껴안았어요. 민석 씨는 딸을 꼭 안으며 생각했습니다.
혼자였다면 무너졌을 거예요. 하지만 주변의 따뜻한 손길들이 자신을 일으켜 세워줬습니다. 강준희 주무관, 김 부동산 사장, 지역의 여러 기관들, 그리고 동네 이웃들까지 모두가 작은 손길을 내밀어줬어요. 그 손길들이 모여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은채는 삼 학년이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도 많이 사귀었고 성적도 좋아졌어요. 방과 후에는 지역아동센터에서 피아노도 배우고 있습니다. 아빠, 나 나중에 선생님 되고 싶어. 어느 날 은채가 말했어요. 선생님이 되고 싶어? 무슨 선생님? 음, 어려운 친구들 도와주는 선생님, 센터 선생님처럼. 민석 씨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래, 은채야. 넌 분명 좋은 선생님이 될 거야. 은채는 환하게 웃었어요. 그 웃음 속에는 상처가 아물고 희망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민석 씨는 여전히 타일 일을 합니다. 무릎은 여전히 아프고 일은 여전히 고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집에 돌아오면 환하게 웃는 딸이 있으니까요. 아빠, 오늘도 수고했어. 은채가 아빠를 맞이해요. 우리 딸, 고마워. 민석 씨는 딸을 안으며 생각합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희망은 있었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에도 따뜻한 손길은 존재했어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마을 전체가 은채의 부모가 되어줬고 작은 손길들이 모여 한 아이를 살렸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혼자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로 혼자인 사람은 없는지도 모릅니다. 작은 손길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될 수 있으니까요.